살롬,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공유해 주신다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섬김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아름다운 도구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중 하나를 마주하려고 합니다. 바로 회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한국만 해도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등 다양한 교단이 존재하지만 그 모든 가지는 하나의 뿌리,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경이 말하는 회심, 즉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경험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현대사회는 근본적인 변화에 대해 매우 회의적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아, 혹은 그게 바로 너 자신이야, 그냥 받아들여 와 같은 말이 지혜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저명한 심리학자 프로이트는 우리가 사랑과 일을 통해 그저 견딜 만한 불행으로 나아갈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성격, 기질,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어서 웬만한 충격이 아니고서는 표범이 자기 무늬를 바꿀 수 없다는 생각이 팽배합니다. 불안한 사람은 그저 불안한 성격일 뿐이고 소심한 사람은 그런 기질을 타고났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숙함이란 이러한 진실을 받아들이고 체념하는 것이라고 세상은 가르칩니다. 그래서인지 변화될 수 있다는 기독교의 메시지는 종종 의심의 눈초리를 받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무례하고 심지어는 위험한 생각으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마치 어떤 기준에 당신을 억지로 맞추기 위해 당신의 본성을 부정하고 자기 혐오를 조장하는 교묘한 조종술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인 그대로를 자랑스러워하라고 배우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회의론과 불신 속에서도 우리 내면 깊은 곳에는 변화에 대한 갈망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집안의 가구를 재배치하고 벽지 색깔을 바꾸고 새로운 옷을 삽니다. 상황이 더 나빠지면 이사를 가거나 직장을 바꾸는 것을 고민합니다. 때로는 배우자를 바꾸고 싶다는 끔찍한 유혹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만족할 수 없는 깊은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하지만 결국 우리는 여전히 갇혀있고 절망적이며 패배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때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큰 호기심과 도전을 주곤 합니다. 그들의 삶에서 무언가 다른 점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20세기 초 할렘 르네상스의 유명한 작가 랭스턴 휴즈는 자신의 어린 시절 교회 경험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는 13살 무렵에 죄로부터 구원받았다고 고백했지만 그것은 진정한 구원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모가 다니던 교회에서 몇 주 동안 뜨거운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매일 밤 설교와 찬양, 기도와 외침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침내 모든 젊은이들이 제단으로 나아가 구원을 받았지만 웨슬리라는 친구와 랭스턴 휴즈 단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교회 자매님들과 집사님들이 그들 주위를 둘러싸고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교회 안은 후덥지근했고 시간은 점점 늦어졌습니다. 마침내 웨슬리가 휴즈에게 속삭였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거 지겨워. 그냥 일어나서 구원받았다고 하자 웨슬리는 일어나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휴즈 혼자 남았습니다. 이모가 그의 무릎 앞에 꿇어앉아 울기 시작했고 교회 전체가 그 한 사람을 위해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휴즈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웨슬리가 거짓말했다고 해서 벌을 내리지 않으셨구나. 그렇다면 나도 더 이상의 소란을 피우지 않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편이 낫겠다. 그는 예수님을 만났다고 거짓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가 일어서자마자 교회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휴즈는 차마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을, 교회의 모든 사람을 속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예수님을 보지 못했으며 이제는 더 이상 예수님이 존재한다고 믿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70년 전의 문학 작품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복음을 듣지만 진정한 믿음 없이 그저 주변의 압박과 분위기에 휩쓸려 신앙생활을 흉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짜 회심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그들의 회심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는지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과 10절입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들의 변화는 너무나 뚜렷해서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마다 이미 그들의 소문이 먼저 퍼져 있을 정도였습니다. 진정한 회심은 세 가지 요소를 포함합니다. 첫째, 우상을 버리고 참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섬입니다. 둘째, 그 하나님을 사랑으로 섬김입니다. 셋째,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림입니다. 결론적으로 회심이란 성경이 말하는 회개, 즉 죄로부터 돌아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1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만들어야 할 바로 그 죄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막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훔치는 도둑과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죄인입니다. 심지어 가장 경건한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인적으로 회심해야만 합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회심했거나 하지 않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 우리의 필요를 무시하거나 죄의 심각성을 약화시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회심시켜 주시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와 믿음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선물을 주시기 위해 여러 수단을 사용하십니다. 그 가장 일반적인 수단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선포되는 것과 세례와 성찬이 신실하게 집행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날 교회가 직면한 매우 중요한 목회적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많은 교회 성장 서적이나 세미나에서 이런 주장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믿기 전에 먼저 소속감을 느끼게 하라, 즉 비신자들이 교회 공동체에 먼저 매력을 느끼고 소속감을 가진 후에야 기독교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매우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사람들을 환영하고 그들이 외부인처럼 느끼지 않게 하며 그들을 포용하고 참여시키는 것이 사랑처럼 보입니다. 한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교회의 일부인 것처럼 대우하십시오. 비록 그들이 아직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때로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은 영광의 배지가 되어야 합니다. 또 다른 책에서는 더욱 노골적으로 말합니다. 교리를 문지기로 삼는 것은 영적 구도자들의 얼굴에 교회의 정문을 쾅 닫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찾는 과정의 일부로서 공동체에 들어와 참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모든 사람을 따뜻하게 환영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하지만 믿기 전에 소속되라는 접근법에는 심각한 신학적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비신자들에게 그들이 가장 깊은 의미에서 이미 소속되어 있다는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심오한 의미에서 그들은 아직 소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이 사실을 정직하게 말해주는 것이 오히려 그들을 섬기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2장 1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사람이 의사이신 예수님을 필요로 하려면 먼저 자신이 병들었다는 사실, 즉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 진노하신다는 교리를 먼저 이해하지 않고서는 우리를 그 진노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교회는 분명한 구별됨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배타적이거나 불친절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진 소망과 당신이 아직 갖지 못한 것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사랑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우리 교회 사람들의 친절함과 따뜻함을 즐기고 있다면 정말 기쁩니다. 하지만 제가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좋은 소식은 당신이 경험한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일 예배의 목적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주일 아침 교회의 모임이 주로 비신자들을 위한 전도 집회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을 세우고 양육하기 위한 시간입니까? 물론 우리는 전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임은 양들을 먹이는 것입니다. 교회의 생명선인 복음이 희석되거나 혼란스러워지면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소금이 그 맛을 잃는 것과 같이 아무 쓸모없게 될 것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 중에 아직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십니까? 당신의 삶에는 당신이 지금까지 발견한 것보다 더 큰 목적이 있습니다. 당신의 양심이 고발하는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완벽한 삶을 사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것처럼 당신이 지금 당신의 죄에서 돌이켜 그리스도를 믿기만 한다면 당신 또한 영적인 죽음에서 일어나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회심은 극적이거나 감정적인 경험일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단순히 어릴 적부터 교회에 다녔다는 사실로 대체될 수도 없습니다. 기독교적 회심, 즉 거듭남은 우리 자신의 죄를 의식적으로 인정하고 회개하며 그리스도를 신뢰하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이 점에 대한 명확성은 기독교 신앙과 삶, 그리고 건강한 교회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짓된 확신이 아닌 말씀 위에 굳게 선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세상의 방법에 타협하는 교회가 아니라 오직 진리의 복음만을 선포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진정한 회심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당신의 나눔이 또 다른 이들에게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에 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